소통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소통과 관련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드릴 말씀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기분 좋아지는 소식 또 한 가지가 있죠.
근데 사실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쑥스러워요.
음.
너무 좀 그런 것 같아서.
그렇죠.
예.
저도 우리 입으로 말하기 좀 쑥스러운데,
뭐죠? 예. 그래서 저희는 그냥 조사 결과를 말씀을 드립니다.
그렇죠. 담백하게 말씀해 주시죠.
예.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3% 상승하여 75%를 기록해 8주 연속 70선을 유지. 예, 여기까지입니다.
네, 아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담백하게 전해주셨는데 약간의 해석을 덧붙이자면, 그런데 이 갤럽 조사 내용을 보면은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긍정평가한 이유를 또 물어봐요.
네.
소통을 잘하고 국민 공감에 노력하기 때문이라는 응답이 16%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.
네, 사실 이러한 기사들 또 조사 결과들을 보면은 되게 겸손해집니다. 예, 저희가 지금 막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, 왜 그 시험 볼 때도 성적이 잘 나오면 무지 기분 좋긴 하지만 그 다음번 성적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.
그러게요. 네네.
왜냐하면 부모님의 기준은 그 성적에 맞춰지거든요. 예, 그 다음에 떨어지면은 엄청 혼나고 늘 그런 걱정이 따르긴 합니다.
그렇죠. 음, 네네. 네, 이런 뭐 칭찬이라면 칭찬이랄까 좋은 결과를 받아보면 더 잘하라는 뭐 채찍질 이런 걸로 받아들이면서 더 잘해야지요.
네. 소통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소통과 관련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드릴 말씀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기분 좋아지는 소식 또 한 가지가 있죠.
근데 사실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쑥스러워요.
음.
너무 좀 그런 것 같아서.
그렇죠.
예.
저도 우리 입으로 말하기 좀 쑥스러운데,
뭐죠? 예. 그래서 저희는 그냥 조사 결과를 말씀을 드립니다.
그렇죠. 담백하게 말씀해 주시죠.
예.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3% 상승하여 70.
국정 수행에 긍정평가한 이유를 또 물어봐요. 소통을 잘하고 국민 공감에 노력하기 때문이라는 응답이 16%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.
네, 사실 이러한 기사 5%를 기록해 8주 연속 70선을 유지. 예, 여기까지입니다.
네, 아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담백하게 전해주셨는데 약간의 해석을 덧붙이자면, 그런데 이 갤럽 조사 내용을 보면은 대통령의
네. 들 또 조사 결과들을 보면은 되게 겸손해집니다. 예, 저희가 지금 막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, 왜 그 시험 볼 때도 성적이 잘 나오면
그러게요.